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고신대학교 신학과 우병훈 교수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나온 두 권의 좋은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책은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쓴 일곱 문장으로 읽는 구약이라는 책이고, 이 두 번째 책은 개리 버지가 쓴 일곱 문장으로 읽는 신약이라는 책입니다. 이 두 책 모두 다 너무나 참 좋은데요. 먼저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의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는 현재 이 랭햄 파트너십 인터내셔널의 국제 디렉터로 섬기고 있죠. 이 랭햄 인터내셔널은 존 스토트가 만든 단체인데요. 복음주의 단체로서 여러 문서활동, 또 장학활동, 그 다음에 또 선교활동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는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는 우리에게 구약윤리로 매우 잘 알려져 있죠. 그죠? 저도 이 수업 시간에 그분이 쓴 이 구약윤리 책을 가지고 강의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분이 구약 전체를 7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 7개의 키워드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창조, 두 번째는 아브람, 세 번째는 출애굽, 네 번째는 다윗, 다섯 번째는 예언서, 여섯 번째는 복음, 일곱 번째는 시편과 지혜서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성경 전체를 그냥 꿰뚫어 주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창조라는 이 첫 번째 챕터를 읽어보시면은 창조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먼저 창세기를 가지고 설명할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이 창조라는 주제가 성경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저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발전하고 있고 최종적으로 성취되고 있고 또 완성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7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성경을 7번 이렇게 훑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책이 저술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또 이 책은 이 아브라함이라는 주제를 보시면요. 그 두 번째 챕터인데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있잖아요. 창세기 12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거든요. 그런 약속이 성경 전체에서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보여줍니다. 특별히 저는 이 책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 구약학자지만 신약의 중요한 본문들을 같이 연결시켜서 다루고 있어가지고 구약과 신약의 그 통일성에 대해서 너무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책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책은 굉장히 바울 신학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슨 구약학자가 바울 신학적이냐 좀 어감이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이 책을 보시면은 이런 중요한 주제들이 바울 서신서에서는 어떻게 정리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이 책의 한 부분에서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사도 바울이 만약에 이 책을 썼다고 한다면은 자기보다 더 잘 썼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laughs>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구약을 7개의 주제로 정리하라고 하면은 크리스토퍼 라이트보다 더 잘 썼겠죠. 그죠? 그렇지만 그런 표현을 통해 가지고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가 말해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신약의 가르침이 구약의 가르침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구약만 잘 아시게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신약까지도 잘 아시게 되는, 잘 배우게 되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구약을 정리하면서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에 구약에 나타나는 중요한 언약을 중심으로 정리를 하도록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언약이라든지 또 노아에게 주신 언약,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그리고 모세에게 주신 언약, 그리고 다윗에게 주신 언약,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주신 언약, 이렇게 구약 성경에는 중요한 언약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것을 중심으로 성경의 흐름을 파악하면 성경을 아주 잘 이해하게 된다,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치곤 하는데 실제로 이 책을 보시면은 그런 관점으로 전체를 서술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참 제가 재밌게 그런 점을 보면서 참 이 책의 내용들을 재밌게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일곱 문장으로 읽는 이 신약이라는 책인데요. 개리 버지 교수님은 지금 미국의 칼빈 신학교에서 가르치고 계시죠. 그죠? 그리고 이 학과장으로 계시면서 여러 가지 행정적인 업무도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또 굉장히 강의를 잘하세요. 그리고 또 이분의 특징은 뭡니까? 교회에서 계속해서 일반 성도들을 대상으로 성경공부도 하고 설교도 했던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아주 이 교회를 위한 그런 신학적인 메시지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이렇게 풀어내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거든요. 예. 그래서 참 일곱 문장으로 읽는 이 신약이라는 이 책도 굉장히 참 재밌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신학에 관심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들이 읽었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쓰여진 것이죠. 그런 특징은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의 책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 중일 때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를 만난 적이 있는데 굉장히 강의를 잘 하시고요. 또 아주 겸손하십니다. 예. 참 그 풍기는 인상이 아주 목회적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예, 아주 탁월한 학자이신데도 굉장히 목회적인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개리 버지 교수님도 그런 분이에요. 예. 개리 버지 교수님은 우리나라에 이분이 쓴 뭐 요한 복음에 대한 그런 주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알려져 있죠. 그죠? 예. 아주 탁월한 그런 신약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최근에는 이분이 그 이스라엘 문제, 중동 문제 이런 것을 다루어 가지고 내신 책들이 또 최근에 몇 권씩 출간되는 것을 제가 보게 됐는데, 아무튼 참 신약의 여러 주제들에 대해서 아주 또 이 책이 잘 다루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일곱 주제가 뭐냐면은 첫 번째 성취, 예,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 세 번째는 십자가, 네 번째는 은혜, 다섯 번째는 언약, 여섯 번째는 성령, 일곱 번째는 완성, 이렇게 됩니다. 예. 이게 참 재밌어요. 이게 제가 개리 버지 교수님 만나가지고 어떻게 해서 이런 일곱 주제를 뽑았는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처음에는 신약에서 중요한 주제들을 이렇게 많이 뽑았다는 거예요. 예. 한 20개, 30개 이렇게 많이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쭉 그 종이에 쓴 다음에 이 주제는 보다 더 큰 이 주제에 포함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하나를 지우고 보다 더 큰 주제를 남겨놓고, 또 이 주제는 이 주제에 포함될 수 있겠다 이제 또 지우고 남겨놓고, 또 이 주제는 이 주제를 다루면서 또 다룰 수 있겠다 이래가지고 또 하나 지우고 남겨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일 상위의 주제를 7개를 뽑아봤더니 이렇게 7개의 그런 키워드를 뽑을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특별히 여러분 이 책은요, 7문장으로 읽는 구약이 굉장히 바울 신학적이라고 한다면은 7문장으로 읽는 신약이라는 이 책은 굉장히 모세오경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또는 선지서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신약의 주제들을 다루긴 하지만 끊임없이 구약과의 대화 속에서 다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책의 첫 번째 챕터인 성취를 보시면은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의 하나님의 약속들과 말씀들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아주 성경신학적으로 또 구속사적으로 쫙 이제 펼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다른 주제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를 다룰 때도 그렇고 또 언약이라는 주제를 다룰 때도 그렇고 뭐 다 그래요. 그렇다 보니까 이 책을 보시면은 성경 전체를 이 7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쭉 훑어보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7문장으로 읽는 구약과 7문장으로 읽는 이 신약이라는 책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신다면 이 첫 번째 책에서 7개의 주제로 구약과 신약 성경을 쭉 한번 훑게 되시고, 두 번째 책으로 또 구약과 신약을 7개의 주제로 또 한번 쭉 훑게 되셔가지고 무려 성경을 <laughs> 14번 이렇게 주제별로 한번 쭉 훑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저는 이 개리 버지 교수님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왜냐하면 제가 이분을 뭐 그 칼빈 신학교에서 만나가지고 여러 차례 교제했기 때문인데, 이 개리 버지 교수님이 굉장히 또 강의를 잘하시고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가 아주 그 온유하시고 참 뭡니까 정이 많으세요. 이 나이가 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아주 열정적이고 강의할 때도 보면은 <laughs> 너무 말이 빨라가지고 <laughs> 따라가기 힘들다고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그 많은 지식들을 그냥 한 번에 막 쏟아넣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저는 이분의 이 요한복음 강의를 전체를 다 들었는데요. 야, 정말 배우는 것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는 저는 또 이분이 최근에 낸 그 이제 신약에 대한, 신약 백그라운드에 대한 책이 있거든요. 그걸 또 지금 제가 읽고 또 그 아마존 오더블이라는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MP3로 듣고 있고 이러는데, 어휴, 뭐 너무나 <laughs> 방대한 지식들이 그냥 막 쏟아져 나와가지고 너무 이제 배울 게 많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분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이 올해 6월 달에 한번 한국에 방문했을 뻔 했는데 아쉽게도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19 때문에 방문을 하지 못했어요. 이 한국 일정들을 이렇게 쭉 어떤 선교사님께서 다 이제 짜시고 저도 좀 도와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뭐 몇 군데서 통역도 맡아가지고 개리 버지 교수님 강의를 또 이야기를 전달을 하고, 또 특별히 이 책, 일곱 문장으로 읽는 신약이라는 이 책을 또 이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전체를 한번 좀 훑어보거나 아니면 또 중요한 주제만 뽑아가지고 강의를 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한번 살펴보려고 했었는데 결국 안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참 아쉬웠는데, 근데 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번역이 아주 두 권 다 잘 됐는데 번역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책을 통해서 읽게 되니까 그나마 좀 위안이 되더라고요. 예. <laughs> 여러분, 이 책이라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을 그렇게 또 위로를 해주는 요소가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또 IBP에서 나온 그 강양 교수님이 쓰신 읽는다는 것이라는 책이 또 있는데, 그렇게 보자면은 최근에 IBP에서 나온 책 세 권 모두가 읽는이라는 말이 들어가요. 예. 강양 교수님의 읽는다는 것, 그 다음에 크리스토퍼 라이트의 일곱 문장으로 읽는 구약, 또 게리 벌지의 일곱 문장으로 읽는 신약. <laughs> 읽는이라는 말이 계속 이제 들어가는데 참 재밌어요. 근데 이 책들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성경과 더 많이 친해지시고, 또 그와 동시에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런 사명, 그리고 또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그런 세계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좀 외부 활동이 제한되고 집에 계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좀 답답하시겠지만 이런 기회에 독서를 좀 많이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곱 문장으로 읽는 이 구약, 그리고 또 일곱 문장으로 읽는 이 신약을 읽으시고 이 책들과 더불어서 성경을 열심히 읽으셔가지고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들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기신다면 어려운 시기지만 또 영적으로 큰 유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책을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책입니다. 너무 좋은 책. 예. 이 정도의 그 얇은 두께로 이 정도의 깊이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섭렵한다는 것이 참 드물어요. 좋은 책, 요즘은 출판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좋은 책이 그만큼 참 드물거든요. 근데 이 두 책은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저는 적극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성경을 좀 더 잘 알고 싶은 분들은 꼭 이 두 책을 읽으셔가지고 많은 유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